심우정의 내란수괴 석방에 법무부가 개망신만 당했습니다. 지귀연과 심우정의 콤비 플레이에 해명할 방법 없게 돼버린 것인데요.
지귀연 부장판사가 때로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혼란이 있는데 그런 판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날로 계산해라 라고 대검이 지침을 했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 지침을 하려면 부당하다고 즉시 항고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 판결을 그러면 부정합니까? 또 부정한 지시를 또 내립니까? 그러니까 즉시 항고하는 게 맞는 거예요. 대검은 지금 부당한 판결이라고 얘기했고 차관이 계속 오늘 나와서 또 날로 계산해라. 법원에서는 때로 해서 판결했지만 그러면 항고를 하는 게 맞는 거죠. 논리적으로. 안 그래요?
위원장님, 저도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지금 차관한테 묻는 거예요.
네네.
맞잖아요. 그러면 그런 지시를 하지 말고 판결이 이렇게 있으니까 때로 다 계산해라. 이러면 모르겠어. 근데 날로 계산해라. 법원 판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법원 판결을 못 받아들이겠다는 거니까 항고를 하는 게 맞는 거죠. 안 그래요?
그래서 특별수사본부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즉시 항고가 있는 영역에 있어서는 보통 항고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수사부 규정 내용 등을 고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답답하시네 진짜. 답답하시네. 그 옷을 거꾸로 입고 다니지 마세요. 첫 단추와 마지막 단추를 깨가지고 이상하게 옷 거꾸로 입고 그렇게 다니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지금 답변하는 게.
수괴가 다시 감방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